쉬신다면서요.
에?
쉬신다고.
아유, 나는 이렇게 쓰면서 쉬어야지.
예. <laughs> 그런 줄 알았어요.
아, 여러분들의 내가 철학을 내가 오늘 완성시켜주고 증명하는 시간이라서 그래요. 여기까지만 이제 설명하면 끝나요. 예? 자, 봅시다. 여기 읽어봅시다. 천지인 여기 다 나와 있죠, 지금. 예?
예.
그 인이 나잖아요, 지금. 그 사람의 법은 무엇을 따라야 된다? 지를 따라야 되고, 땅의 뜻을 따라야 되고, 땅의 뜻을 헤아려야 되고, 그 말이 인법지라고 하는 것은. 그 땅은 또다시 하늘의 법을 따라야 되고, 그 천이라고 하는 것은 천법은 도를 따라야 돼요. 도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지금? 노자의 도덕경 핵심 글자 나왔죠? 그래놓고 그 천법은 도라고 해놓고, 그러면 그 도는 무엇이냐 하고 했을 때 도법은 자연이다. 이렇게 해서 끝터리 가서 두 글자가 나와요. 자연. 이제 자연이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해를 하는 오는 순간이 온 거예요. 자, 거기에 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스스로 자자로 알고만 있으면은 도저히 이해 불가한 내용이에요. 저게 사실은 코라고 하는 그 설문의 자적 설명이 내가 이렇게 장황하게 지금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스스로 자자라고 쓰여진다고 하는 내용을 알면서 도법은, 그러한 길은, 길의 법은 자연이다. 스스로 그러하다. 풀어서 얘기하자면 가장 쉽게 풀어서 얘기하고 그 똑똑하다고 하는 돌도 스스로 그러하다 얘기해요.
가장 짧게 줄여야 되니까 스스로 그러함. 6글자로 줄일 수 있어요. 가장 짧은 말이 자연이라고 하는 거예요. 가능해요, 이 말이. 근데 여기에서 스스로라고 하는 글자는 호라고 하는 것을 풀었는데 자는 무엇이냐 하는 연을 푸는 놈이 한 놈도 없어. 내가 오늘 여러 연자를 내가 풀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해주고 강의를 끝내겠다는 뜻이에요. 스스로라는 말은 무엇으로 가능하느냐? 그러할 연자를 풀음으로 인해서 설명이 가능해요. 자, 어제 저녁 석자 나와요, 안 나와요? 저녁. 이 말은 황혼이라는 얘기잖아요. 예? 그 다음에 뭘 더했어요? 개견자 나와요. 개견. 저녁석, 개견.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불화자에. 이 점내개는 불화자입니다. 예? 그러면은 석자하고 견자하고 화자가 합쳐져서 그러하다 하는 그러할 연자가 된 거예요. 근데 이것이 그러할 연자라고 불려지기 이전에 이것은 뭐인가 보니 더 정확하게 해줄게요. 내가. 계곡이 불태울 연자예요.
뭐 보내주시나?
자, 인류 역사를 시대로 분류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그 다음에 철기, 그 다음에 뭐 IT 시대 뭐 이런 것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자, 구석기가 있죠. 그러면 구석기에서 신석기로 넘어오는 그 과정의 그 분기점이라고 하는 것은 말입니다. 뭘 가지고 구석기와 신석기를 나누겠습니까? 그것도 다 내가 강의 중에 얘기를 했어요. 했는데도 그것이 이리관지가 안 되니까 쉽게 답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동물하고 분기점은 무엇 때문에?
그,
그래. 여러 번 들어서 좀 나아. 많이 나은 것도 없어. 그러니까 기죽지 마. <laughs> 동물하고 인간이 같은 부류라고 한다면은 같은 부류임에 틀림없잖아요. 그것을 만물의 영장이게끔 만든 분기점을 만든 무슨 발명품이 있는데 그게 바로 불이다 이 말이에요. 그 불로 인해서 동물하고 다른 섭생이 생겨요. 즉 다시 말하면 화식을 하게 됐다. 불의 발견은 자연에서도 얻을 수가 있었어요. 땅에서 지진 같은 현상이 있을 수 있고, 하늘에서 벼락이 치면 불이 산불이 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는데 딱 불을 말입니다. 사람이 뭘 마찰열에 의해서 이제 불을 스스로 일어나게 하는 그런 기술을 넉넉하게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게 됨으로 인해서 불의 획기적인 뭐예요? 대중화가 이루어졌다는 뜻이죠. 그 불을 획기적으로 언제 어디서라도 쓸 수 있는 그런 획기적인 발명품이 불을 일으키는 기술이에요. 이것도 설명이 깁니다. 그게 예술이라고 할 때 예자가 글자예요. 나의 그것을 풀어가지고 말한다. 작은 글로 해가지고 소논문을 발표를 했어요. 초대작가전 1992년도인가 96년도인가. 누구 한 놈도 그것을 보고 뭐 얘기하는 사람들이 일본에 말입니다. 학자 하나가 나한테 전화가 와줘. 내가 일본말도 잘 못하는데. 그래도 어떻게 그냥 막 무슨, 이제 그 사람은 우리 말을 조금 하더라고. 선생님, 그 의견에 박수 친대. 그래서, 아, 나중에 언제 그 뵙기를 희망한다고. 나중에 만났어. 그 사람이 한국을 방문을 했어. 자, 이것은 또 그것만으로도 한 시간이 더 해야 돼. 자, 여기에서 내가 여기에 계곡이 불태울 연자를 지금 설명을 해야지 강의가 끝나잖아. 구석기 얘기를 내가 왜 했냐. 동물하고 똑같은 생활을 해 뜨면은 일어나고 해가 지면은 깜깜하니까 어떻게 해요? 자야잖아. 예? 그럼 불이 없을 때는 요즘에 애들한테 물어봐봐. 아니, 전기왕판이라도 깔고 자지 왜 그냥 잤냐고 그렇게 다냐? 어떻게 그런 혹한의 추위들, 빙하기들을 동물하고 같은 등급에서 살을 때 인간은 버텨냈을까? 나는 다 풀었어요. 여기 이게 지금 귀중한 강의예요. 불을 만들기 전에 인간은 말입니다.
사람을 이렇게 보듬고 잘 수도 있는 것이지만, 뭐 35도, 36도 도움이 되겠죠. 근데 그건 그렇게 안 돼요. 실질적으로 사람이 사람을 보듬고 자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얼어 죽기 십상이에요. 개는 말입니다. 숨구멍이 피부에 있다 없다? 없는 특이한 동물이에요. 숨구멍이 없다는 건 습기를 바깥으로 방출 안 시킨다는 얘기죠. 습기는 혹한이 오면 얼어요, 녹아요?
알죠.
그러면은 지가 피부로 숨을 쉬면은 어떻게 돼? 얼어 안 얼어? 근데 이 전곡만큼은 어떻다? 기가 막힌 거예요. 지금도 알래스카나 저 시베리아 그런 혹한 지역에서 이 소수민족들이 사는 것은 다 개 때문에 사는 거예요. 개가 썰매도 끌어주고, 어? 추우면은 걔네들을 두 마리를 양쪽으로 끼워안고 자는 살아요. 개는 가만히 있답니다. 지 코만
음.
코박고 자요. 그게 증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인간이 그런 추위를 이겨내고 살 수가 있었다. 근데 불의 대중화로 인해서 언제라도 불을 쓸 수가 있는 그런 대중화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온 거예요. 심지어 우리나라가 세계에 또 이런 데도 한글도 자랑하지만 자랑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 구들 있잖아. 그런 것들도 다 우리 북방민족들이 다 하던 것들이고, 그게. 아짜방이니 뭐이니 그거 우리는 유적도 다 남아있어 지금도. 자, 그렇게 해서 추위를 견뎌낼 수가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수렵의 노마드 시대에는 사냥을 해야지 먹고 살아? 못 먹고 살아? 심지어 사냥을 하는 매사냥도 다 하잖아. 길들여서 매를. 활을 쏘아서 잡기도 하고 창을 던져서 쭉. 예? 자, 그것은 나중에 얘기고, 동물의 어떤 어수렵의 그런 시대에 고기도 못 잡고 사냥도 못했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굶어
아우, 그건 너무나 비약한 거고. 굶어야 되잖아. 근데 그것이 나날이 길어져 갖고 눈이 철길 망길 쌓이면은 사냥을 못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뭐는 있어요? 개는 있어요. 몇 수십 마리가 항상 따라다녀요. 그러면은 사냥에 실패한 그 가족이 싶으면 소개자 하면은 청동기 시절에 추장현 개 오늘 어쩔 수 없어. 두 마리 잡어. 왜? 우리가 우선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사냥에 실패한 날 저녁에 바로 개를 불태워서 먹는 행위를 그러하다, 그러할련 그랬어요. 근데 그것이 불태울 연자예요. 개고기 끄슬 연자예요. 이게 다시 한번 증명을 하는데 모든 도축의 방법이 있어요. 짐승들은 잡는 방법이 있다 이 말입니다. 소는 어떻게 잡는지 아세요? 소는 여기 뿔이 있잖아요. 두 개. 여기 정수리 있죠? 여기가 급소예요. 도축장에 가보면 알아요. 백정이 최고로 기술 좋은 사람은요, 요만한 망치 하나 갖고 있어요. 실물을 들고서 이 얘기를 설명해야지 재밌어. 이게. 걔네들이 들고 다니는 망치가 꼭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동그라미 모양. 그리고 아주 지네들이 그냥 금지 옥엽으로 귀중한 물건으로 개를 차고 다녀요. 누가? 포정이. 최고의 백정은 그렇다 이 말입니다. 포정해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걸어간 암소 한 마리가 있으면, 황소 한 마리가 있으면 안창살 몇 건, 뭐가 다 근처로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개가 소를 잡는데 애들 보고 한번 물어보세요. 전기로 잡아요. 뭐 아니면 칼로 창으로 찔러서 잡아요. 별의별 놈은 얘기가 다 나올 수가 있어요. 천천만 말씀. 고삐 딱 잡고서 딱 한 방에 쓰러뜨리는 게 최고의 백정이에요. 이게 어설프게 한 방을 먹였다가는 소가 길길이 날뛰어가지고 난리가 나버리는 거예요. 근데 거기를 최고의 포정은 딱 한 방 때리면은 픽 쓰러져. 소는 그렇게 육중하고 덩치 큰 소가 쓰러져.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해체를 하는 거예요.
돼지는 어떻게 잡아?
미역국.
몰라? 아, 멱다 하는 소리 한다고 그러잖아, 우리말로. 예?
아, 돼지요.
돼지의 대동맥, 여기 목에서 저 심장으로 들어가는 대동맥, 거기를 칼로 한 번에 따버리는 거예요. 내가 잔인한 내가 표현을, 내가 내 퍼포먼스를 보입니다만 어쩔 수가 없어요. 개는 왜? 소위자면은 여기 정수리에 있는 급소가 어디에 있어? 그 피하지방 두꺼운 비계층에 저 깊이 숨어 있기 때문에 몽둥이로 때려가지고 못 잡아. 죽었다 깨나도. 그러니까 순간에 대동맥을 잘라야만이 개가 죽어. 닭은 어떻게 잡아?
모가지를 비틀어버리고.
맞아. 모가지를 비틀어. 그리고 끓는 물에다가 담궈. 그러면 털이 싹 빠져. 근데 정작 개는 어떻게 잡아?
네.
아니, 어머.
목매달아 잡죠.
개는 말입니다. 목을 매, 목을. 나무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목을 매가지고 이제 축 늘어지고 죽잖아. 어? 그 다음에 다른 방법하고 달라. 소는 칼로 가죽을 써야 되니까 껍데기를 쫙 해체를 해. 그리고 안에 내장을 꺼내고 고기를 이제 분리하고 그러는 거야. 돼지는, 아니, 개는 그래가지고 끓는 물에다가 털을 뽑는 게 아니야. 불에다가 끄실러. 끄실른다는 말이 거기서 나왔어. 개 털을 불로 끄실르다. 끄름이라고 하는 말 들어봤지? 부엌짝에 새카맣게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개를 끄실르면은 그 털이 막 오그라들면서 끄스름 같은 것이 막 붙어. 그 피부에. 근데 그것을 잘 끄실르는 사람이 개 잡는 데는 최고야. 털을 잘 끄실르는 사람이. 그것이 바로 이 저녁에 해가 졌어. 사냥물은 없고 눈은 계속 퍼붓고 온도는 더 내려가고 내 새끼들을, 부족원들을 먹여 살리려면은 개는 다산이잖아요. 예? 몇 개월에 한 번씩 그거 새끼를 낳아. 그러니까 개가 모질라 가지고 뭘 못하지는 않아. 그러나 개가 인간하고 그런 밀접한 관계가 있고, 엎드릴 복자에서 알 수 있듯이 개견자는 사람 앞에 항상 엎드린다. 이 말이에요. 이게 엎드릴 복자가.
인간을 위해서 말이야. 그러니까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아니라 인간을 위해서 아낌없이 주는 동물이 바로 개견자예요. 설명이 가능합니까? 예원 선생? 예?
네.
엎드릴 복자가 증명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요새 지금 이 반려문화가 말이야 얼마나 이게 지금 퍼져가지고 말이야 끌어안고 자고 그냥 생 구슬 다 하고 난 그거 못마땅해 죽겠지만 내가 그걸 반대할 수는 없고 장강을 역류시킬 수는 없으니까 그만큼 인간에게 아낌없이 주는 동물, 그것이 인간을 그 빙하기를 견뎌낸 요체였다 하는 것으로 나는 설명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지금? 이게 하나의 퍼포먼스를 지금 그대로 옮겨놓은 거예요. 이게 자연이라는 말이. 해가 떨어졌어. 그러면 추워요 안 추워요? 한여름에도 추워요. 그리고 뭐 물컷이 있어요 없어요? 물컷 쫓는 데는 뭐가 약이에요?
연기.
그렇지. 그러니까 거기에 연기도 말입니다. 다 있어요. 아무 것이나 태우는 게 아니에요. 쑥대, 삼대 이런 것들을 수북에 갖다 놓고 막 생놈 덜 마른 놈 갖다 올려놓으면 연기가 푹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말라가면서 지가 타는 거야. 이게 바닥바닥. 소나무 생가지 있잖아요. 청솔가지라고 그래요. 청솔가지 갖다 위에다가 던져놓으면은 그 청솔가지에는 기름기가 있어요. 특히. 그래 툭툭 튀어요. 어떻게 튀는지 아세요? 불꽃놀이 하면 막 팍팍 터지죠? 그런 현상에 청솔가지를 갖다 놓고 태우면은 자동적으로 뭐가 된다? 불꽃놀이가 돼요. 그게 바로 청동기 시대에 사냥에 실패를 했건 성공을 했건 저녁 때가 되면은 한여름에도 추우니까 그렇게 모닥불을 피워놓고 물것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쑥대와 삼떡대기 이런 거 청솔가지를 갖다가 수북하게 쌓으면서 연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뭐 해요? 이제 고기를 먹게 하잖아. 사냥에 성공했어. 그러면은 뭐 노루고기 먹고 뭐 멧돼지 고기 먹고 뭐 맛있는 고기 잡았으면 다 구워 먹으면 되죠. 예? 근데 없었어. 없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개를 그렇게 끄실러서 잡아서 먹었다. 그것이 스스로 그러하련, 스스로 그러하다고 하는 그 글자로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이게 개고기 직설적으로 여기 개견자가 붙었으니까 개를 꼭 잡아서 먹었나고 나보고 질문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극히 예외의 이야기나 지구상에 지금까지도 개고기를 즐겨 먹는 민족이 어떤 민족이다. 아, 그게 우리더라. 그러한 것을, 그러한 문화를 지금도 유지하고 있는 민족이 우리 말고는 없더라. 그러면은 이러한 글자가 만들어진 그 시원에 이 글자는 누가 만들었을 개연성이 높다? 짱깨가 높다? 노숙개가 높다? 양키가 알겠느냐? 너희들이? 너희들이 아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나는 질문을 하는 것이지. 나는 뜻밖으로 아는 것이 여기까지뿐이에요. 그게 자연이라는 말이야. 그 도법이라고 하는 것조차도 나중에 설명할 길이 없어. 근데 자연이라고 하는 두 글자를 갖다가 탁 놓고서 설명이 가능한 해석이 나오게끔 됐어. 스스로 그러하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선악의 문제가 아니고 뭐 요즘 개 잡아먹었다고 하면은 길길이 짖는 놈들이 많을 거야 아마.
27년부터 더
그러면은 바로 이것이 개고기 불태울 연자인데 여기에 불화자가 또 붙어갖고 불태울 연, 그슬 연자가 또 만들어졌어. 자전 찾아보세요. 이거 불화자가 하나 더 있는 것이지, 그 옆에. 예? 그러니까 얘가만 먼저 만들어졌겠어요? 얘가 먼저 만들어졌겠어요? 선우가 나오잖아, 글자가. 이게 이 자연이라는 말은 꼭 개고기가 아닐 때의 이야기예요. 이건 극한 상황에서 내가 설명을 하니라고 한 얘기고, 아니 충분한 획득물이 있어, 사냥에 성공했어. 그러면 개를 잡아먹을 이유가 없잖아. 예? 구워 먹는데 불은 필요한 것이고, 한여름에도 물것 때문에 연기는 피워야 되고, 그리고 뭐 하는 거예요? 날마다 축제예요, 축제. 페스티벌. 어떻게? 손에 손잡고 hand in hand. 원무를 추는 거야, 원무. 난 추라고 하면 나 그쯤은 잘 출 것 같아.
어떻게? 그때쯤에는 술도 다 만들 줄 알아가지고 갖고 와 하면은 갖고 오는 거예요. 먹고 고기 먹고 그날 사냥물을 충분히 나눠 마시고 자는 거예요. 날마다 저녁 때가 뭐라고?
축제구나.
아, 페스티벌. 상궁.
그래서 요새 축제가 그렇게 많은가 봐요, 지방에. 엄청 많아요, 요새.
내 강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